와. 고민, 아, 몬스테라 이거? 예뻐.
얘 하나만 막 꽂아놓지도 않, 그치?
응. 사장님, 근데 이거는 약간 햇빛 안 봐도 돼요?
걔는 차라리 반음지가 나아요.
반음지가 나아요? 깜깜해도 돼요?
에이.
깜깜하면 안 되고?
어느 정도 깜깜이?
그냥 방에다 둘라고요.
방은 괜찮은데요? 방도 창 쪽에다가 놓으세요. 창 쪽에다가.
창 쪽에다가요?
아주 뭐 새까맣진 않잖아요. 암막 커튼 계속 쳐놓으세요?
아니요, 그건 아니에요.
안 그래 괜찮아요. 얘는 오히려 직사광선보다는 반 그늘이 나아요.
네. 반 그늘이요?
네.
헉? 나도 살래.
뭐.
몬스테라. 그냥 사장님 본 거 예쁜 거 주세요.
난 얘도 예뻐.
예쁘다 이거.
그거 주세요. 몬스테라 공구.
우리 가서 사진 찍자.
몬스테라 공구.
거기 가서.
몬스테라 광고.
몬스테라 공구.
나도 해야지.
야, 다 사. 몬스테라 하나.
저도 하나 주세요.
<laughs> 야, 각자 이름 써. 저거, 사장님 저거 이름 써주세요.
알았어. 아니, 봉지를 다른 걸 넣어줄게.
응.
예쁘다 가져갔어 여기.
<laughs> 내가 먼저 찜했지.
저거 뒤에 거.
난 이거.
저 맨 뒤에 거.
예쁘다 이거.
이거 저거야.
귀여워. 갑자기.
아, 우리 너무 웃긴다.
이거 흙이.
봉지 색깔이 4개가 있다는 게.
오!
어머나, 다른 거구나.
화려해, 화려해.
이거 무리했다, 무리했어.
무리했다 오늘.
<laughs>
오늘 무리하셨다.
자, 이거 첫 번째예요.
봉투 다 나오네.
이건 우리 너무 귀엽다.
응.
아니, 잘 찍어서 알려줘.
귀여워. 응. 이렇게 뭐에 하나씩 이렇게 손에 두고 가야지. 시장 왔다 하는 거지. 비가 오지게 온다, 야.
신난다, 신난다.
몬스테라 광풍이다. <laughs>
아, 이거 너무 좋잖아.
오, 내가 그냥 갖고 올게.
아니, 한 명. 이랑 같이 가. 같이 가자. 생일에. 케이크 진짜 예쁘네.
케이크 진짜 예쁘지? 이거 봐.
와, 이게 하트 뭐야? 이게 스마일.
저 스마일.
장난 아니네. 대박이네.
오, 너무 예뻐.
장난 아니야. 너무 예쁘다.
미나제조 스마일 아니야.
장난 아니네. 이 언니 센스 있는 장난. 요것 봐, 언니.
대박이지?
찍어줘야겠다. 찍어줘야 돼. 이거 찍어줘야 돼.
정말.
미나.
준비하고 올게.
언니 너무 준비 잘했다. 너무 잘했어.
진짜 이게 다 파티 용품이었다니.
그러니까. 파티 파티.
빠띠빠띠 좋아해.
헉, 엄청 귀여워.
아니 여러 장 좀 찍어줄래?
아유, 당연한 거 아니니? 다시 한 번만 더 해줘. 한 번 더 해줘.
스튜디오인 줄. 스튜디오.
야, 미쳤다. 오늘 같은 날은 최선을 다해서 더 찍어줘야 돼.
와, 언니 마음에 드는데 아주?
그래?
그렇지. 180인 줄.
귀여워.
생일 축하합니다. 소원 빌어야지.
밀어, 밀어, 밀어.
됐어.
행복하시오.
너무 고마워 언니. 진짜 너무 케이크 너무 마음에 든다.
내가 메이크업 해줄래.
어? 나쁘지 않은데 언니 이거?
정생물, 정생물.
원래 그렇게 많이 바르는 거야?
아니, 많이 안 발랐어.
아, 그래? 아, 내가 안 해봐서.
눈썹은 그렸어?
눈썹? 그건 이거는 눈썹만 그렸어.
눈썹 여기는 이제 최대한 자연스럽게. <laughs> 매트하게, 매트하게.
정상을 잘한다. 선이 언니 눈이 되게 선하게 생겼다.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나 4시 40분.
4개.
4시 40분. 나 이렇게 바르는 거 진짜 거의 그 10년 만이야.
자연스러워. 우리 미나 섀도우 사줘야겠네.
진짜 정말.
거의 티 안 나게 그냥 살짝 그렸어. 아, 손에 약간 테리우스 같아.
약간 조명을 보면은 각을 보고 약간 조명까지 이렇게 나오면 예쁘나?
한 3번 정도 찍어줄래?
세 번이 뭐야? 더 찍을 수도 있지.
좀 뽀얀 거 카메라가 좀 더러운 거 좀 지워줄래?
야야야야. 지워줄래?
카메라 렌즈 어딨니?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어플은 아니고. 어플 아니고. 뽀사시 효과.
다시 다시.
선혜 언니 엄청 예쁘게 나왔는데?
뭐?
Yes!
Yes! 조명 다 받았어. 너무
이거 뭐 하는 거야?
혼자 색깔이 달라.
주인공이야?
아, 우리 포즈 뭐 할 거야?
아, 그래, 그거를 정해야 돼. 얼굴만 나오게 할 건지 몸 전신 나오게 할 건지. 왜냐면 그렇게 시간을 많이 주지 않을 거거든, 우리한테.
뭔 누구야? 뭔?
얘가 몬이야. 몬스테라.
화분 들고
우리 그것 때문에 아까 다 한꺼번에 산 거 아니야?
아, 그것 때문에 꼭 아니었는데 약간 그때 사야 됐어. 그냥 이건 사야 돼. 약간 이런. 응. 나 양재시장 처음 가봤는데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열자마자 그 향 있지? 너무 좋았어.
문 열자마자.
초록초록하고 막 따뜻한
나무 막 이런 막 이런 게. 첫 번째 집, 두 번째 집 이 시간은 거의 다 제가 2시간 넘었거든.
뭐 수루수루 움직여가지고 하면 되거든.
스스로 움직이면 딱 또 걸어가려면 또 엉망이 될 테니까.